재민이, 지민이 뭐해요?
오빠.
응?
오빠.
오빠?
응.
오빠는 이제 친구 만나고 두밤 자고 온대. 어디가 재민이, 지민이?
이모 집에.
맞아, 이모 집에.
이모 집에.
이모 집에 가면 누구 있어요?
또 있어.
뚜부 있어? 뚜부랑 또?
콩순이야.
콩순이랑 또?
콩순이.
응. 우와! 왕 코딱지 더러워. 기다려. 엄마가 닦아줄게. 코딱지도 잘 빼요 이제. 잘했어.
토토브로 빼.
손톱으로 뺐어?
네.
재민아, 지민아.
응.
이모 집에 가면 또 누가 있지?
응? 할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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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보고 싶어, 안 보고 싶어?
보고 싶어.
보고 싶어? <laughs> 할머니 많이 좋아해, 조금 좋아해?
많이 좋아해.
많이 좋아해? 재민이는? 재민아. 재민아. 할머니 보고 싶어, 안 보고 싶어?
보고 싶어요.
많이 좋아해, 조금 좋아해? 많이 보고 싶어, 조금 보고 싶어?
줄래? 줄래?
아니야. 조금 보고 싶어, 재민이는?
네.
왜? 지민이는 많이 보고 싶다는데, 할머니.
나 조금만 안 좋아해요.
조금만 안 좋아해? <laughs> 왜? 할머니
조금만 안 좋아해요.
조금만 안 좋아해?
좋아해요.
아, 조금만 안 좋아하고 많이 좋아해?
지민이
그랬구나. 지민이 꺼냈어, 깎아? 넘어질 뻔했어요. 앉아, 그러니까 위험해. 앉아. 앉아서 깎아 먹어요. 빨리 가자, 우리 이모 집에.
네. 이모 집이다.
아직 아니야.
이모 집이다.
아직 아니에요.
이모 집이다.
할머니 기다려요. 그래, 우리 갈게요.
기다려요. 우리 갈게요.
지민이도 할머니 기다려요.
할머니 기다려요. 갈게요.
이모도 기다려요. 그래.
이모도 기다려요. 너도.
응, 너도 해. 이모도 기다려요.
이모도 기다려요.
금방 갈게요.
금방 갈게요.
10시에 출발했어요. 그래.
10시에 출발했어요. 이모 집에 내일 갈 거예요.
내일 아니고 지금 가요.
지금 갈 거예요.
네.